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각자의 삶의 무게로 힘든 시간 버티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랑 같이 음악 들으면서 잠시라도 함께 버텨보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음악을 참 좋아합니다. 음악은 삶의 희노애락을 담은 한편의 시와 다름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멍하니 버티면서도 늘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리고 예전에 영상에 담았던 두 곡의 노래를 같이 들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노랫말 내용이 참 좋습니다. 제가 가사부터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첫 번째 음악은 곡 제목이 작은 무지개 드립니다. 창밖을 보고 있어 흐린 아침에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려고 애쓰고 있어 차가 따뜻해지기를 기다리는 동안은 가끔은 아직 출항하지 않은 보트처럼 느껴지고는 해. 때때로 우리는 영원히 끝날 것 같지 않은 그렇게 끝이 없는 길을 돌아다니지. 이번주는 비록 엉망진창이었지만 너에게 말해줄게. 우리는 우리의 세상을 재건하고 새롭게 만들 거야. 우리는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울 거야. 단지 시간이 필요할 뿐이야. 너에게 약속할게. 너에게 약속할게. 너에게 약속할게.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어. 하지만 언젠가는 괜찮아질 거야. 그리고 그게 비록 오늘이 아니더라도 난 언제든지 네가 기대어서 올수 있는 어깨니까. 그러니까, 울고 싶으면 울어. 작은 무지개가 너의 눈을 가득 채울 테니까. 그래, 울고 싶으면 울어. 시간은 너의 편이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어. 어쩌면 우리는 바다에서 잃어버린 두 물방울일지도 몰라. 흐르는 물줄기를 따라서 흐르는 목적지가 없는 밤의 라이더들일지도 몰라. 우리들이 미래에 도착할 역은 아직 이름도 몰라. 우리는 이 얼어붙은 세상에서 낭만을 잃어버렸어. 우리는 우리의 소설에서 영웅이 될 거야. 우리는 단지 시간이 필요할 뿐이야. 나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어.하지만 언젠가는 괜찮아질 거야.그리고 그것이 비록 오늘이 아니라고 해도 난 언제든지 네가 기대어 올수 있는 어깨니까.그러니까 울고 싶으면 울어.작은 무지개가 너의 눈을 가득 채울 테니까.그래 울고 싶으면 울어. Staring at the window on a cloudy morning, trying to lick her wounds while the tears warm. Sometimes it's like a bird that's never shipped out. Sometimes you go around and I never run the rest This week has been a mess, but I'm gonna tell you. We're a bit at work, gonna make it brand new. we gonna put away for come back. Sometime, and I promise you that I promise you that I promise you that I know this can take a while, but it's gonna be a record right, girl. They want fear today. I'm the solar. lost in the ocean, drift, just following the streams emotion motion. Riders of the night with no destination. we never know the name of our stay. station. We are lost romantics in like a world that's frozen. We cannot be the heroes of our own no, world We just need some time. Oh, I know this can take. And if I want fear today, and the shoulder you can cry on, so cry if you want to cry. 두 번째 음악은 곡 제목이 인생은 아주 단순해질 수 있어요라는 곡입니다. 노랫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흐린 날이었죠. 교통 체증에 갇혀서 바쁜 거리에 붙잡혀 있었어요. 도시의 소음은 마치 잘못된 재즈 화음처럼 들렸어요. 이미 한계에 다다른 저는 화가 치밀어 올랐죠. 폭발하기 직전이었죠. 그런 저를 보고 운전기사님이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죠. 인생은 아주 단순해질 수 있어요. 그저 하루를 보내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시간을 내고 좋아하는 노래를 반복해서 듣는 것이죠. 옛날 영화를 보고 구름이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고 그렇게 하늘을 떠도는 거죠. 일들이 잘안 풀릴 거예요. 만일 당신이 그렇게 너무 긴장을 한다면. 그러니까 그저 당신의 가식을 버려요. 모든 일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그러니 우울한 날이면 그리고 최악의 상황일 때는 그의 말을 기억해요. 인생은 아주 단순해질 수 있어요. 그저 하루를 보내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좋아하는 노래를 반복해서 듣는 것이죠. 옛날 영화를 보고 구름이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고 그렇게 하늘을 떠도는 것이죠. 인생은 아주 단순해질 수 있어요. 그저 하루를 보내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좋아하는 노래를 반복해서 듣는 것이죠. 옛날 영화를 보고 오 그저 구름이 흘러가는 대로 그렇게 하늘을 떠도는 것이죠. A cloudy day, stuck in a traffic jam. Swamped on a busy street. Now it's feeling like a climb. Already on the edge, there's a timer on the rise. The smiles was at me, and I say, Oh, life could be so simple. we taking the day away. We can't afford some loving. Put you on on replay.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 and drift in the sky. Things never fit to place if you stay so uptight. Just drop off your pretense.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ass go by